안녕하세요. 한샘 모아대리점 김지안 디자이너입니다. 오늘은 도안동 삼십 평대 레이크포레 아파트 시공 현장에 와 있는데요. 전체적인 인테리어 같은 경우는 보통 화이트 톤의 밋밋한 인테리어와는 조금 달리 해변 느낌의 나는 필름과 전체적으로 구조 변경이 들어간 현장에 와 있습니다. 그럼 저랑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 제가 있는 곳은 현관입니다. 현관장에는 푸시 도어로 인해 앞에 손잡이가 보이지 않게 매립되어 있고, 밑에 장 같은 경우는 하부 밑단을 띄워 안쪽에 간접 조명을 넣어 무드 있는 현관장을 같이 만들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왼쪽에 좌측편에는 거울 도어로 인한 안쪽에 팬트리 수납을 할 수 있는 공간까지 따로 마련해 드렸습니다. 저희 현관 같은 경우에는 이번에는 중문이 없는데요. 다른 집 같은 경우에는 보통 중문이 있지만 저희 고객님 같은 경우에는 답답함보다 개방감이 있는 현관을 원하셨기 때문에 과감하게 중문을 없앴습니다. 지금 제가 소개해드릴 공간은 거실입니다. 저희 거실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포인트가 있는데요. 첫 번째, 티비 벽면 반매립과 두 번째는 다운라이트를 이용한 천장 조명, 세 번째 같은 경우는 높은 층고를 이용한 실링팬입니다. 저희 거실의 반매립 같은 경우에는 티비를 설치했을 때 벽이랑 티비랑 일체가 될 수 있도록 하는 느낌을 위해서 반매립으로 고객님께 제안을 드렸고, 메인등 없이 천장에 있는 우물천장과 다운라이트로 조도를 잡아드렸습니다. 저희 레이크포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층고가 많이 높은데요. 이 부분의 장점을 살려서 저희 고객님께 실링팬을 설치해 드렸습니다. 저희 실링팬의 장점 같은 경우에는 공기를 원활하게 순환시켜 에너지를 절약하는 게 가장 큰 장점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저희 한샘의 주방입니다. 저희 고객님께 설치해드린 주방은 키친바흐 백 번입니다. 저희 주방의 도어 같은 재질은 라미네이트 도어 재질로 기능성 신소재를 통한 고품격 라미네이트 재질입니다. 도어 색깔을 맞춰 샤시의 필름을 톤앤톤으로 맞춰드렸습니다. 저희 키친바흐의 장점 같은 경우는 안쪽에 내부 선반에 있는 휨 방지 앵글로 내부 선반이 처지는 것을 방지하고 최상급의 힌지 사용과 댐핑 기능이 탑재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안방에 있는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저희 드레스룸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가벽이 있었던 공간을 과감하게 철거하고 안쪽부터 바깥쪽까지 붙박이장을 이용해 수납력을 극대화시켰고, 반대편 같은 경우에는 시스템장으로 설치해드렸습니다. 시스템장 설치가 아닌 붙박이장 설치를 하실 경우에는 저희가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이 통로 공간이 좁아지기 때문에 시스템장으로 제한드렸습니다. 저희 바닥 같은 경우는 강마루 칠 점 오 티 real white oak 제품입니다. 강마루 같은 경우는 표면 강도가 많이 높기 때문에 내구성이 좋고 유지관리가 편리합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안방 욕실입니다. 저희 안방 욕실 같은 경우는 육백에 육백각 포세린 타일로 시공해드렸고, 전체적인 톤 같은 경우는 그레이 톤으로 잡아드렸습니다. 전체적인 그레이 톤에 맞춰서 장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세틴 장으로 설치해드렸고, 거울 같은 경우에는 조명으로 인한 한층 더 밝은 분위기의 욕실을 연출할 수 있도록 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공간은 거실 욕실입니다. 거실 욕실 같은 경우는 육백에 육백각 포세린 타일 시공과 전체적인 베이지 색상으로 베이지 색상에 맞춰 우드 색상의 오픈 수납장을 설치해드렸습니다. 제가 이번에 설명드릴 공간은 주방 옆에 있는 작은 팬트리 공간인데요. 여기 팬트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는 이렇게 기역자로 방이 있었는데 그 방의 사이즈를 줄이고 고객님께서 원활하게 수납할 수 있는 작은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팬트리 공간 같은 경우에는 앞쪽에 채널 손잡이를 이용하지 않고 상단에 있는 푸시 철물을 사용해서 벽이랑 일체감 들 수 있도록 팬트리 공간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저희 모아대리점에서 시공한 대전 도안동 레이크포레 아파트 인테리어 현장, 저와 함께 같이 잘 보셨을까요? 고객 니즈에 맞춰서 효율적인 구조 변경도 저희 모아대리점에서 함께 하겠습니다. 저희 모아대리점은 대전 서구 도산로 삼백삼십 번지 일 층과 대전 유성구 전민동 엑스포코아 일 층에 입점해 있습니다. 지금까지 모아대리점 김지안 디자이너였습니다. 감사합니다.